아, goodbye 안 하면 부셔져 있다고? Ouija board가? 아, 그걸 이제 말해. 그거 왜 이제 말해. 아, 또 나오면 하면 되지. 아, 예전 또 나올 거야. 또 나올 거야. 야, 나 타로 카드 보고 싶은데. 타로 카드? 타로 카드 안 나오나? 아, 전화 관심 없고요. 타로 카드 주세요. 타로 카드. 아까 타로 카드 제니 여기던데. 아, 까비. 아, 여기 음악 있었던 곳인데 제발 없어라. 없다. 다행이다. 휴, 음악은 그만 듣고 싶고요. 야, 여기 들어갔다 왔나? 안 들어갔나? 아까 여기도 타로 카드 있었는데 없네, 까비. 거울 없네, 까비. 야, Ouija board 있나 또? 하나, 둘, 셋. 뭐가 아, 싫어요 이거. 그만 좀 나와. 야, 근데 이거를 떨구면, 아, 틀기 전에 떨궈도 되는구나. 근데 이거 틀고 떨구면 안 되거든? 틀고 두라고? 아, 이렇게? 이거 가까이 가지 말라고? 누가 이렇게 노래 잘 불러? 노래 잘 부르면 쉐이드라고 아, 쉐이드가 아닌데 밴시라고 배웠는데? 여기서 노래 부르는데? 아, 노래 잘 부르면 밴시를 했는데? 라라라라 랄랄. 끝났어? 오! 오, 진짜 멀리 가면 헌팅 안 해. 오, 멀리 가면 헌팅 안 해. 오! 오, 멀리 가면 헌팅 안 하네? 아, 가까이서 들으니까 헌팅한 거구나. 오, 잠깐만. 근데 노래를 졸라 잘 불러요. 아까 노래 잘 부르면 밴시라 했어.
아, mimic이 흉내낸 거야? 아, 그럴 수도 있겠네. 팬텀인데요? 뭐야, 노래 잘 부르면 밴시라며. 팬텀도 노래 잘 불러? 뭐 여기 <laughs> 유령들 다 노래 잘 부르는 거야?